다비야. 우리 다비 잘 노네. 다비야, 망고 오빠도 있어요. 통통한 다리, 귀여운 얼굴. 다비 이제 뭐가 보여? 뭘 보고 있는 걸까? 다비 뭘 보고 있어? 신나, 신나. 다비 기분 좋아? 다비 오늘 기분 좋네. 다비 터미타임 하는 중. 아직은 잘 못해. 어이구, 목에 그래도 힘 주네. 아이고, 옆으로 넘어졌어. 옆으로 넘어졌어. 다시 한번 해볼까? 어이구, 고개 힘 주고 있어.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아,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그래도 너무 잘하네. 어이구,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laughs> 이제 그만할까, 오늘은? 너무 힘들어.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다비곰. 언제나 너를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너의 곁에 있으면 나는 행복해. 다비는 안 행복해? 울라해. 엄마가 노래 불러주는데. 또 뭐 불러줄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다비 곰. 아빠 곰은 날씬해. 엄마 곰은 뚱뚱해. 다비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짜증나, 짜증나. 알았어, 알았어. 밥을 줄까? 알았어, 알았어.
먹자, 맘마 먹자.
알았어, 알았어.
맘마 먹자.
자, 짜짜, 짜짜. 밥 먹는 줄 알고.
<laughs>
응, 배고팠어요.
다 먹었어? 안 먹어 이제? 밀어내? 우, 흐른 거 닦아요. 오, 많이 먹어서 턱이 두 개 됐어요, 우리 다비. 오, 그래, 그래, 그래. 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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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근해요. 한 달 된 다비예요. 손 귀여운 거. 발도 귀여워요. 트름 올라와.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다비? 고개가 너무 돌아갔어요. 엎드려.
이뻐, 이뻐. 아우, 이뻐.
글로 엎드려버려. 답이 없을 때는 맨날 올라가더니 답이 있으니까 안 올라가네.
맞아. 너무 착해. 가끔 흥분할 때 밟아서 그렇지. <laughs> 뛰어가다가 <laughs> 밟고 가. 저기 있다가 난 저 계단 쪽에 있었는데 사람 현관 소리 나거나 뭐가 흥분했다.
응.
그럼 대각선으로 뛰어가면서 다비를 밟고 가.
아유 정말.
그래서 다비 자다가 밟히고
답이 말고 어떻게 말고. 네. 잘 자네. <laughs> 오, 이제 볼까요? 응.
눈 떴는데요?
눈 떠버렸는데요? 안 자는데요? 오, 얌전하네? 오, 다비 왜 이렇게 카시트 잘 타? 오, 얌전히 잘하네.
응.
울지도 않고. 배가 불러서 그런가?
응.
오, 귀여워. 짜란. 다비 카시트 태우기 너무 쉬운데? 응, 다비 불주사 맞고 왔어요.
엄청 울었어.
그러니까 아까 밖에서 들으니까 잠깐 울고 말던데?
내 목소리 들리니까 딱 멈췄어.
다비라고 불러주니까 멈췄어?
응.
네, 표정이 기분이 안 좋은데 지금 다비?
<laughs> 기분이 안 좋아.
기분이가 안 좋아. 기분이가 안 좋은데 잠은 와. 주사도 잘 맞고 이쁘네. 주사 자국 나중에 한번 봐봐야겠다.
가자.
다비 자?
다비 자.
하기 싫다고 그렇게 찡찡대더니.
그렇게 울고불고 하더니 잘 자네. 이뻐. 찍었어? 찍고 있어.
안 찍고 있어.
동영상. 동영상이야. 아유, 이뻐.
터미타임 겸 트름하는 거야, 다비. 오. 힘들어서 목 기댔어.
<laughs> 잘 나하는데?
다비 졸려요? 다비 트름 더 해야 돼. 아직 아빠가 더 해야 돼, 다비 트름.
기절했는데?
갑자기 그새 기절했네, 다비. 다비야, 일어나봐. 강제로 깨우기.
<laughs> 어휴.
응? 어휴, 너무 귀여워.
<laughs>
한숨 쉬었어. 다비 들어. 통통 소리나.